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치유가 되어지는 행복 속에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주시고 성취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들에게 치유되어져야 될 것들이 많은 것을 하시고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들을, 우리 교회를 치유하시고 우리가 또 저 버려진 현장들을 치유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새 은혜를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찬송가 183장 하고 난 이후에 성경을 보겠습니다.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아멘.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사도행전 8장입니다. 우리 4절에서 8절을 암송하는 마음을 가지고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어떻게 치유받아야 하는가 세 번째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가 치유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도의 능력으로만 치유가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치유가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가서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안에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들어있거든요. 다시 말하면 오직 오직 성령이라고 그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해야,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거죠. 다른 방법으로 안 된다는 거죠. 오직입니다. 오직 성령 충만해야 전도가 되고 선교가 되고 또 증거를 주시겠다는 거죠. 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이 말은 많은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그러한 많은 역사를 경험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9절에서 20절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저들이 현장에 가서 복음의 말씀을 가서 증거하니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면서 많은 역사를 일으키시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 답이요. 신앙생활 제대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내가 어떻게 세상에 여러 가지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내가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사단에게 끌려다니지 사단의 세력을, 조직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의 연약함을 아셔요. 그리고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셨기 때문에 누가복음 24장 49절에 가서 보면은 위로부터 능력이 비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러죠. 이게 답이거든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면은 제자들 세계복음화 못하거든요.
성령의 능력이 아니었으면 이 복음이 저 예루살렘에서 진짜 유럽과 미국과 태평양을 건너서 어떻게 우리 한국 땅에 그리고 나에게까지 이 복음이 올 수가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여기까지 복음이 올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말씀 성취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으니까 그 약속 붙들고 그들이 oneness 되어서 기도 속으로 들어갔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120명이 10일 동안 집중적으로 기도하는데 기도를 어떻게 하냐? 오로지 자신들의 연약함을 깨닫고요. 제자들이 오로지 성령 충만함을 놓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그들에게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죠. 그러니까 홀연히 갑자기 감쪽같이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 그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하나씩 임하여 있다. 하나씩. 얼마나 이게 중요합니까? 그때부터 이제 앉은뱅이를 고치고, 그때부터 위기 가운데 있는데도 핍박과 환난이 있는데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죠. 베드로란 사람이 종교 법정에 서서 거기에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라 하는데요. 그때에 베드로에게 성령이 충만해. 성령 충만하자면 무서워서 못하죠. 왜? 죽을 수 있는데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스데반의 돌에 맞아 죽는데 성령 충만하다고. 여기 빌립 집사님이 지금 사마리아 성에 내려와서 이 그리스도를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데요.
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성령 충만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령께 민감했으면 바로 그 다음 절에 가서 보면은요, 26절부터 쭉 가서 보세요. 성령의 주의 성령께서 빌립에게 이르되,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이르되, 자꾸 이런 말 하죠. 이 말은 뭔 말입니까? 그 정도로 성령님께 예민했고 민감했다는 거죠. 성령의 음성을 들을 정도로 그렇게 민감했다라는 그 바로 빌립 집사님이고. 계속 보세요. 바울의 사역을 보세요. 성령 충만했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 일 감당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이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어제도 우리 여기 주인 되시는 우리 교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이제 만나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제 가서 만났거든요. 만났는데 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느냐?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구했죠. 왜? 만나기가 참 불편한 요소도 많아요. 왜냐? 사회적으로 지위도 있고 교수님이고, 예, 나름대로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말 잘못하면 안 되잖아요. 나이도 어르신인데. 그러니까 가서 뭔 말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그러니까 맨정신 가지고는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계속 성령 충만, 계속 흑암 꺾고 성령 충만, 성령. 그렇게 딱 되니까요, 벌써 나에게 딱 이렇게 담대함이 오잖아요. 담대함. 그분에게 또 예수 안 믿으면 소용없어. 아무리 세상 지식 그리고 뭐 지위가 있어 소용없어. 그분도 복음이 필요해. 복음이. 복음 안 받으면 지옥 가야 돼. 그래서 어제 올라가서 이야기 다 들어주고 다 들어줬죠. 그건 한 1시간 들어줬나. 그리고 제가 좀 한 3분만 교수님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설명했어요. 이분이 한 번 정도는 정확한 복음을 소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보 뒤에 나온 걸 가지고 구원의 길을 설명했어요. 설명 딱 하면서 지옥이 있다라고까지 다 이야기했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하고 이 예수님 마음이 구주로 모시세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만 하나님 자녀가 되셔야 됩니다. 이야기했더니 예수님 마음이 모시자고 하니까 딱 예수님 마음이 모시더라고요. 좀 이렇게 다 기도하면서 모시고 그리고 교수님 제가 한번 축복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라고 축복기도 해드리고 이렇게 왔죠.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그러면서 제 자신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 그래도 내가 이분이 한 분 정도는 정확한 복음을 소개해야 되는데 소개를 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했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한번 하고 교회화를 시키고 말씀운동의 문을 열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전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가정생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곧바로 내가 충만하잖아요. 이게 내 것 나가요. 내 것 나간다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없어. 그러니까 내 체질이 나가요. 내 성격이 나가요. 그렇잖아요. 내가 이제까지 배운 지식 이런 것들이 나가게 돼 있어요. 성령 충만해져 버리면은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나가겠죠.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은 사업도 잘할 수 있죠. 성령 충만하면은 공부도 잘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은 직장생활도 잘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은 나의 열악한 모든 것들을 넘어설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은 진짜 어려운 인간관계도 넘어설 수가 있고 사람을 끌 수 있어요. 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저는요, 왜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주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을까? 그런 이야기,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 성령 충만을 자꾸 주신다고 했을까? 왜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인간이라. 안 되는 인간이야. 왜냐? 가문으로부터 내려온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마음의 육신의 문제, 거기 쪄들어 있는 내가 내 모습, 그 모습 가지고 산다. 내 의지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경험 가지고 못 삽니다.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자기 막 그 이야기 막 주장하고 막 관철시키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은 성령의 비밀을 몰라서 그래요. 성령의 비밀을 알면 내 것 말할 수가 없어요. 내 성격이 안 나옵니다. 내 체질이 안 나옵니다. 이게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곧바로 우리 것이 나와버려요. 그러면은 시끄러워요. 다툼만 나와요. 안 되게 돼요.
그래서 이게 비밀이에요. 언제 우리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2장 28절에 가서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죠. 예수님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몰아내잖아요. 어떻게 귀신을 몰아냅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귀신이 벌써 알아요. 압니다. 너 네 것 갖고 하려고 하잖아. 압니다. 귀신같이 알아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우리도 힘입어서 귀신을 몰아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인간관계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질병도 치유해야 돼요. 그렇죠? 많은 문제들이 언제 사라지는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이게 답이요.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왜 저렇게 요셉, 다윗, 믿음의 스가랴, 믿음의 사람들 왜 저렇게 성령 충만? 왜 저렇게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있는 성령의 그 영감의 갑절을 달라고 했을까? 왜요? 인간적인 방법 가지고는 안 됩니다. 내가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 갖고 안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 교육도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아무리 말로 해도 안 됩니다. 안 되게 돼 있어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하면은 말 한 단어만, 말 한 마디 한 마디가 거기에 권위가 나타나요. 권위가. 우리가 말도 권위 있는 말이 있잖아요. 단어가 권위 있는 단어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냥 막 말을 한다고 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잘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 위에 탄생할 때도 성령으로 태어나요. 그렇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비둘기 같은 성령이 저에게 임했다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살으려고 딱 마태복음 4장에 가서 직전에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사 40일 동안 거기에서 기도해요. 그렇죠. 예수님은 예수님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성령에 완전히 매여 다녔어요. 그래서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어요. 왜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려고. 성령의 능력. 이게 마태복음 12장에 아까 읽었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몰아내요.
뭐 예수님도 이랬는데 우리들은 이렇게 하면 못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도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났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마지막 가시면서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부활해가지고요, 저들이 닫혀있는 그 문을 걸어 잠그고 안에 숨어 있을 때 그들에게 쑥 들어가 가지고요, 숨을 내쉬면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해요. 성령을 받으라. 이게 뭔 말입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 위로부터 오는 능력이 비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렇게 말을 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해요. 가시면서 우리 주님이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고 그래요. 보혜사 성령을 보냈는데 진짜 그 언약 붙잡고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이 왔는데요. 그 성령의 능력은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능력이 임해가지고요, 막 마가다락방에 갇혀 있을 수가 없어요. 밖으로 튀쳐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는 성령께 끌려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앉은뱅이를 치유하고 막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들 말이야 새술에 취했구나 말이야. 성령 충만해 새술에 취했다. 그렇게 보여져야 돼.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야, 저분들이 진짜 뭔 새술에 취했구만. 성령 충만하구만. 하나님의 위엄이 보여야 돼. 얼굴에서 그렇게. 그래야 되죠. 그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뭘 하든지 성령 충만입니다. 뭘 하든지. 그러니까 계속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해야 돼. 계속. 왜? 약속했으니까. 솔직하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전도 캠프, 내가 교회 안에서의 사역들, 성령 충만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금방 한계 와버립니다. 왜냐? 우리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벌써 그걸 알고, 이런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을 해요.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전도 캠프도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캠프라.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는 것은 없어. 왜냐?
주도권은 누가 쥐고 있냐? 성령이 쥐고 있냐. 그러니까 성령을 무시하면 안 돼요. 완전하신 성령, 영원하신 성령, 그분이 해야 된다 하면서 실권을 그분에게 양도해야 됩니다. 가면 갈수록 저는 제가 할 게 없어요. 은혜 받는 일밖에 없어요. 성령 충만한 길밖에 없어요. 힘을 얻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성령 충만하면 메시지가 주요. 하나님 메시지를 줍니다. 성령 충만하면 할 말도 주죠. 성령 충만하면 피곤하지도 않죠. 성령 충만하면은 여러 가지 불편한 것도 사라지죠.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러면 그 안에 다 들었다니. 그 안에 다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캠프 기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자꾸 그분에게 모든 걸 내어드려야 된다. 성령을 제한시키거나, 나 때문에 성령이 제한되면 안 되잖아. 성령을 근심시키거나, 성령이 우측으로 가면 우측으로 가야 되나 자꾸 나는 좌측으로 가려고 하고, 그것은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성령 소멸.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2절에 가서 보면은 바울이 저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는데 환난과 박해를 기다리는 걸 알면서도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가장 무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성령에 끌려다니는 사람, 성령에 매인 사람이 무서워요. 왜냐? 죽음도 불사하거든. 그 사람이 무서워요. 그 사람이. 그래서 오늘 또 우리들은 어떻게 나도 치유받고 다른 사람도 치유받을 수가 있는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내가 변해요. 내가 치유돼요. 그래서 평생 천국 갈 때까지 기도 제목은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나도 치유받고 버려진 현장에 병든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어떻게 치유받아야 되는가 세 번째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조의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치유가 가능하다고, 기도의 능력으로만 치유가 가능하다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치유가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언약으로 딱 붙잡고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이 치유받고 힘을 얻고 저 내 곁에 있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